눈곱 빗으로 여기 앞에를 한번 이렇게 살살 해주세요.
어, 너 눈 찌르면 어떡해?
눈 안 찔러요.
가만히 있네?
음.
너니까 가만히 있는 거 아니야? 오, 좀 무서운데 이거는?
해야 된다고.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얘가 배를 잘 안 빗으려고 하거든?
응.
배는 이렇게 뒷발로 이렇게 가린단 말이야.
<laughs> 귀여워.
여기 근데 배 그 털이 잘 뭉쳐.
<laughs> 귀여워.
그래서 그냥 최대한 살살 이렇게.
야, 얘가 내, 나한테 씨, 가만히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야?
아유, 다 가만히 있는다니까. 번개가 정말 이 케어 난이도가 영이에요, 영. 이렇게 조금 짜고 이렇게 들어. 그리고 여기를 그냥 이렇게 사람 이빨 양치해주듯이.
먹는 거 아니야?
어, 먹어도 돼. 그리고 아! 아. 진짜 싫어지면은 막 안 하려고 해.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응, 다 했구나. 하지만 난 굴하지 않지. 그런 다음에
번개 어렵다, 누나. 잘할 수 있을까?
이게 오늘따라 각질이 왜 이렇게 심해?
다 하고 마지막?
어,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축축축축 문질러줘. 이렇게 하면 끝.
그럼 끝? 내려갈 거야? 내려가? 내려가? 우리 내려가? 알았어. 내려가자. 아, 내려가자. 으쌰. 미안. 번개 밥?
일어났어?
번개 밥 먹을 시간.
밥 먹을 시간이라고?
먹어, 먹어. 맛있어. 왜? 무슨 소리야? 아, 올라올 거야? 이게 아구 졸려. 산책 안 나갈 거야? 산책 안 나갈 거냐고. 김봉개.
금, 토, 일이야?
아니지, 우리는 목금토일이지.
목금토일이지.
봉개야, 여기도 엄마가 없어? 응? 응? 봉개 퇴근. 아이고 천천히. 아, 천천히. 아이고 잘 먹어. <laughs> 떠먹어, 떠먹어. 불러주세요. 봉개야, 누나가 추우면 절대 안 나오는데 너 때문에 나왔다.
그러니까 너 때문에 나온다.
봉개야, 너 때문에 오십 살 엄마가 뛴다, 야.
공개 이리 와.
<laughs> 오십 살 엄마가 뛴다.
공개 이리 와. 아우, 바로
<laughs> 이게 예쁘다, 그지? 야, 눈 아이스크림 먹는데? 너 못 먹어. 홍게 유화정 못 먹어요. <laughs>
진선민 기자입니다.